오늘은 사랑비님들께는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네요.
네, 정말 연말에 아주 큰 선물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정언니 채널입니다. 저희 채널은 오직 김용빈 가수님의 소식만을 다루는 그런 전문 채널이죠.
맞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지지와 사랑을 보내주시는 우리 팬 사랑비님들께 이 자리를 빌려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김용빈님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또 정확하게 전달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로 들어가면 정말 놀라운 소식부터 전해야 할 것 같아요.
네, 저도 데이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2025년 12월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인데요. 여기서 김용빈 님이 어마어마한 성과를 거두셨습니다.
이건 뭐 어마어마하다는 말로도 부족하죠.
그렇죠. 이건 정말 우리 사랑비님들의 열띤 응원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순위였나요?
크게 두 가지를 짚어봐야 합니다.
두 가지요?
네, 첫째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입니다. 여기서 무려 2위를 차지했습니다.
2위요? 와.
1위가 임영웅님이라는 거 생각하면 사실상 뭐 거의 정상에 올랐다고 봐야죠.
그렇죠. 바로 다음 순위니까요.
네, 브랜드 평판 지수가 299만 6,416점을 기록하면서 이제 트로트계에서 정말 막강한 영향력을 제대로 입증한 겁니다.
아, 정말 대단하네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게 있다고요?
맞습니다. 이게 진짜 놀라운 건데요. 모든 장르의 가수를 다 포함한 전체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요.
네네.
8위에 올랐다는 점입니다.
8위요? 전체 가수에서요?
네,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그 순위 앞뒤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뭐 방탄소년단, 임영웅, 아이브, 블랙핑크, 세븐틴.
와, 이름만 들어도 정말
그렇죠. 국내 최정상급 아티스트들과 그냥 어깨를 나란히 한 겁니다.
정말 대단한 결과네요. 이 브랜드 평판 지수라는 게 사실 참여, 미디어, 소통, 커뮤니티 지수를 다 종합해서 분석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성과는 결국 팬덤 사랑빈의 힘이 절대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정말 대단한 팬덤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한 게 생깁니다. 이렇게 높은 브랜드 평판을 이끌어낸 활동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최근에 팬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화제가 된 방송이 하나 있었죠.
아, 네. 바로 그 방송이 결정적이었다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어제 12월 27일에 방송된 ENA 예능 길치라도 괜찮아 최종회 이야기입니다. 박지연, 손태진님과 함께한 강원도 우정여행의 마지막 편이었는데요.
이번 방송이 정말 김용빈이라는 사람의 다채로운 매력을 제대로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기회였어요. 특히 인상적인 장면이 몇 개 있었거든요.
어떤 장면들이었죠?
우선 그 반전의 여행 코스요.
아, 반전?
네. 테마가 여자들의 우정여행이라서 다들 약간 힐링 이런 걸 기대했잖아요.
네, 저도 그런 감성 여행일 줄 알았어요.
근데 현실은 곰칫국 먹방에다가 건물 40층 높이의 스카이글라이더 체험이었죠.
맞아요. 스카이글라이더 그 에피소드가 정말 재밌었어요.
그렇죠. 김용빈 님이 극심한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이걸 탑승하는 걸 걸고 카약 레이스를 펼쳤잖아요.
네, 정말 필사적이더라고요.
근데 레이스에서 졌어요. 그래서 아, 이제 타는구나 싶었는데
거기서 그걸 꺼냈죠.
네. 이전에 배낚시에서 1등 상품으로 받은 소원권을 아주 절묘한 타이밍에 사용해서 탑승을 면하는 재치를 보여줬습니다.
와, 그때 정말 다들 웃음이 터졌잖아요.
그 장면이 정말 큰 웃음을 줬죠.
그리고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게 그 백옥기공자의 변신 아니었습니까?
아, 맞아요. 그 별명이 무색하게
평소에 365일 우산을 쓴다고 할 정도로 섬세한 이미지인데 그 카약 레이스 할 때 승부욕에 불타서 자기가 쓰던 우산을 버린 것도 모르고 막 노를 젓더라고요.
네, 여행에 그만큼 몰입했다는 증거죠. 그런 의외의 모습이 또 매력으로 다가온 거고요.
맞아요. 그런데 재미만 있었던 건 아니었어요. 감동도 있었죠.
네, 맞습니다.
1년 뒤에 배달되는 편지를 쓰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아, 그 장면 저도 되게 뭉클하게 봤습니다.
그때 김용빈 님이 박지연님에게 마지막 여행 네 덕분에 잘할 수 있었다. 고마워. 또 함께 할 수 있길. 이렇게 진심을 전하는데
네, 아주 담담하게요.
그리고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혼자 갔을 때 외로웠는데 마지막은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고 소감을 밝히는데 아, 정말 뭉클하더라고요.
바로 그런 점들이 브랜드 평판 상승의 핵심 동력이 된 겁니다.
아, 바로 그 지점이군요.
네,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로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이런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진솔하고 인간적인 모습, 또 재치와 따뜻한 마음 같은 것들이 대중과 팬들에게 더 깊은 유대감을 만들게 한 거죠.
그렇군요.
방송을 통해서 미디어 노출이나 커뮤니티 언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게 결국 데이터로 딱 증명이 된 셈입니다.
와, 정리를 해보니까 정말 12월 브랜드 평판 2위, 그리고 전체 가수 8위라는 놀라운 성적, 그리고 길치라도 괜찮아를 통해 보여준 이런 다채로운 매력까지 김용빈님의 2025년 마지막이 정말 화려하네요.
이건 단순히 그냥 성적이 좋았다 이걸 넘어서요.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성장 모멘텀이 지금 최고조에 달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 성장 모멘텀이요?
네, 강력한 팬덤의 지지를 바탕으로 이제 대중성까지 확보하면서 앞으로 활동 반경을 더욱 넓혀갈 거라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옥 귀공자라는 별명처럼 되게 부드러운 이미지가 있으면서도 또 방송에서 보여준 그런 승부욕 넘치는 반전 매력도 있단 말이죠.
그렇죠. 두 가지가 공존하죠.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아티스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